안녕하세요. 금주 미증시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주는 반등 가능성이 높은 구간인데 바닥 마무리가 아니어도 일단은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갈 수 있는 구간이다. 자, NQZ23으로 현재 구간에 대해서 살펴보면 오전에 말씀드렸던 14212를 지켜주고 상승하는 패턴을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1시간 차트에서 30분 차트로 이렇게 보시면, 자, 이제부터는 저녁간, 새벽간 곧바로 추가적인 상승을 줘야 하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15분 차트상으로 자, 이런 자리를 깨지 않고 현재 구간 곧바로 올려주는 1, 2, 3, 4, 5로 상승이 나가준다면 전체 1, 2, 1, 2를 마무리 짓고 3, 4, 5 지속 상승한다. 자, 기준점을 조금 타이트하게 잡으시면서 단기 대응하시면 좋은데 1, 4, 3, 5, 1 이 자리 하나 기준점 잡을 수 있고요. 자, 다음번 이 자리 돌파되면 분봉상 무빙을 볼 것이 아니라 시간봉 무빙을 보셔야 한다. 자, 스탑 로스 기준점 14351로 상향되는 시점으로 깨지면 일정 시간 관망하는 시간 필요하고요. 자, 여기서 1시간 차트로 다시 보겠습니다. 1시간 차트로 보면 1시간봉 양봉 캔들에서 아래꼬리 달려있고 여기서 시간봉 다음번 양봉 세워주면 이러한 자리는 이제 이런 자리가 매물대 없는 구간입니다. 이런 위치, 특히 이 시작점 여기까지 동일하게 지속 장대 양봉의 형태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 계약 유의미한 구간이다. 자, 여기서 변동성을 볼 때 expanded flat으로 상정을 한다면 1, 2, 3파 치고 나가면서 4, 5의 패턴으로 1, 2, 3, 4, 5로 이 자리까지 최종 1, 2, 3, 4, 5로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그러한 시간은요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수요일에서 목요일 사이 정도까지 단번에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기는 하다. 이것은 이제 올릴 것이냐 내릴 것이냐는 이제 해선 세력의 의지가 중요한데요. 둘 중 한 포지션은 어쨌든 한 손실을 겪을 수밖에 없겠죠. 여기서 단번에 올리면서 매도 잡은 사람들에게 리스크를 줄 것인가, 이러한 부분이 이제 관전 포인트가 되는 것이고, 이 자리가 돌파되면요 매물대 갭입니다. 이런 위치가 올라가기는 쉽다라는 것. 그래서 지금 위치를 조금만 올려주면 줄수록요 투심이 붙게 되겠죠. 투심이 붙는 구간입니다. 돌파 유무를 확인하고 매수를 한다든지, 지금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린 기준점 잡고 진행한다든지, 지난주 잡으신 분들은 아마 이 정도 사이에 종목들이나 TQQQ 갖고 계실 텐데, 자, 그래서 지금부터 현물 관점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 부분을 대응할 것인가 자, 지금 선물장은 오전에 대비해서 좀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프리장에서 상승이 되어 있을 것이고 개장 이후에 개별주들은 상승 출발할 것이다. 자, 그렇다면 나스닥이 이렇게 곧바로 올라가는 것이라면 지난주 마감 지점에 대해서는 건드리지 말아야겠죠. TQQQ 현재 지난주 마감은 31.3불, 카운팅은 생략하겠습니다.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난주 마감이 31.3불인데 현재 프리장 32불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상승 출발을 하겠죠. 자, 그래서 지난주 마감 종가를 지켜주면 됩니다. 네, 지난주에 종가를 모든 종목들이 지켜주면 그 자리를 깨지 않으면 이번 주는 반등 나가는 구간이다. TQQQ는 이번 주 34불까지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고요. 자, TQQQ로 기준점으로 말씀을 드리면 31.3불 지난주 종가 지키고 상승 출발하면서 건드리지 말아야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SOXL 현재 지난주 종가는 15.14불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프리장에서는 15.6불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 상승 출발 이후에 다시 건드리면 좋지 않겠죠. 그러니까 15.1불을 비중 축소의 기준점으로 삼는다. 물량 축소의 기준점으로 삼는다. 상승 출발한 다음에 계속해서 양봉 세워줘야 된다. 이런 음봉처럼요. 지속적인 장대 양봉으로 이어지는 구간으로 진행이 되면 전체 V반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주에 종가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카운팅에 대해서는 전체 ABC 마무리여야만 한다라는 부분 특별히 추가로 설명드릴 것은 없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보시면요. 지난주 아래꼬리인 328불은 지켜줘야겠다. 상승 출발하면서 지금 4시간 차트상으로 양봉 만들어주고 또 양봉, 또 양봉 가면서 상승, 급락 조정, 개미 떨구고 3파 상승으로 나가는 것이라면 12월까지 지속 우상향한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비교적 다른 종목보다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부터 양봉 출발, 오늘 시가 양봉 출발하니까요. 개장 이후로 프리장 지금 상승 중이니까요. 자, 328불은 이제는 건드리면 안 되겠다. 자, 이러한 형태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엔비디아는 다만 이제 이러한 C 하락에 대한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엔비디아 4시간 차트상으로 파동상으로 저점만 깨고 올라가는 패턴은 오히려 비정상적이죠. 정석은 ABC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열려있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상대적으로 조금 무섭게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이것을 패턴으로 유도하고 오히려 상승을 줄 것인가, 이것은 이제 지나봐야 알겠죠. 엔비디아에 대해서는 이러한 부분에 배제되지 않았다라는 점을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두고 나서 이 종목을 접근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지난주 종가를 지켜줘야 됩니다. 간단하게 지난주 저점을 지켜주는 403불을 지켜주는지 그것이 중요할 것이고요. 여기서 그냥 올라가는 파동을 사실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올라가면 이제 더 어려운 형태가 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캔들이 많이 나와야 이 부분이 어떠한 파동이었는가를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장 간단한 것은 플랫 조정. 자, 플랫 조정으로 러닝 플랫을 주고 상승 반전하는 것인가, 자, 이러한 것들은 나와봐야만 알 수 있습니다. 항상 리스크를 상정을 하되 지금 우리가 지수 자체는 상승을 어느 정도 볼 수 있는 시점이니까요. 엔비디아 이제 접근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나 비중에 대한 부분 또는 저점 홀더분들께서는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수의 상승이 이번 주 조금 나갈 수 있을 것이고, 돌파가 되면 이 매물대가 돌파가 되면 갭상승도 가능한 자리다. 자, 이번 주 추세가 갭상승으로 나가면 투심 바뀌면서 고점 돌파까지 이어질 수 있다. 한번 강하게 쏴주는 모습이 나올련지 한번 봐야겠고요. 지금 위치 이러한 형태로 삼각수렴 가능성까지 있는 구간이다. 만약에 이런 자리까지 되돌림이 나올 경우에 삼각수렴의 하단에서 매수 포지션 진입, 그리고 상승에 대한 try, 그리고 이러한 위치에서 스탑 로스의 기준점은 동일하게 A, B, C, D, E에서 이 자리를 스탑 로스 기준점으로 삼고 되돌림 위치에서 매수 계약, 즉 다계약 매수 진입을 통해 상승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전략까지 발생하는 구간이다. 네, 장세가 어려울 수 있지만 네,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더 이상 어려울 일은 없습니다. 일단은 오늘 구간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고 삼각수렴으로 나오는지 아니면 곧바로 금일 장대 양봉을 쏴주는지 이러한 부분이 이번 주뿐만이 아니라 11월 전체 추세를 전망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줄 것이다. 그리고 이번 주 월화수의 무빙은요, 월화수의 캔들이 나오면 12월까지 매도가나 전체적인 흐름 파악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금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